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연구 업그레이드 완료.
첫 번째 지점을 놈의 방어막이 약해진다.
놈 새로 얻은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 난 젤나가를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
우리의 전사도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명줄도 짧은 왜 그렇게 죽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
업그레이드 완료.
저 필요 없다. 나의 처치한 적이다.
휴식도 이 우주를 고통스럽게 한 것처럼 똑같이 고통받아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은 아몬의 전투. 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깨 우리를 내던졌다.
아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의 수준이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보자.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희는 모두 날 섬길 것이고 난 질서를 가져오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잘 싸웠다, 친구들이여. 이 틈을 이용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젤나가의 무한의 손, 너의 뒤틀린 거짓말도 난 관심 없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비는 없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낼지 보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같은 걸 상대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의 의심과 너의 두려움이 그 어둠 속에서 흐르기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함대 출격하라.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정의의 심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비는 없다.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때는 인류는 우리 승리가 기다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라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십이 등급 사이오닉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자비는 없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라쿠놀
그들의 구원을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 끈.
교전 준비 완료. 이미 이긴 전투다. 준비.
모든 병력 내 위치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옥에나 가라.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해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쟁의 함성, 고통의 도, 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광물 업그레이드 완료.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아.
교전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승리가 기다린다. 승리를 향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잡았어.
업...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젤나가의 무한의 손도, 그 거짓말도 난 관심 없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잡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야. 부하들아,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
아라쿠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업그레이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젤나가의 무한의 손도, 그 거짓말도 관심을 제거해.
좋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잘 가라.
잘 싸웠다, 캐리건.
아르타니스, 짐.